가지고 새 것을 담기 위해서는 옛것을 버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루터 중앙교회에서 사역하는 최주훈 목사님이라는 분이 최근에 자신의 SNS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최주훈이라는 목사님은 루터교 목사님이시고 또 그 본인이 독일에서 루터로 공부를 했던 분이어서 나름대로는 교회 역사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정통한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쓴 글이 뭐냐면 제목이 재밌어요. 신장갑 끼고 성찬 집례하기 거룩한가 라는 제목이에요. 이게 글의 요지는 이거예요. 우리가 보통 성찬을 하면 어떻게 할까요? 목사님들은 검은색 가운을 입죠. 그리고 배찬, 성찬을 나누는 분들은 흰색 가운을 입을 때, 근데 공통적으로 하는 게 있어요. 흰 장갑을 끼고 성찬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도 솔직히 그냥 의례히 그렇게 하는 건 줄 알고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냥 맨손으로 짚는 것보다는 그냥 흰 장갑이라도 끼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이 최주훈 목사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붙여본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이 아무리 생각해보고 아무리 연구를 해보고 조사를 해봐도 2000년 로마 카톨릭의 역사, 동방정교회, 루터교, 성공회, 개혁교회 등 2000년 기독교 역사 모든 교회 안에서 성찬할 때 신장갑을 끼고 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왜 성찬할 때 이 장갑을 낄까를 다시 추적해봤더니 그 시작이 일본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어떤 격식 있는 의례를 할 때는 반드시 신장갑을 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식이나 졸업식이나 장례식 또는 임명식 또는 그들의 신도라고 하는 그 신사 참배하는 그곳에 갈 때도 신장갑을 낀다는 거예요. 그런 일본의 격식 있는 의례를 보았던 일본으로 유학을 간 이 목사님들이 거기서 유학하고 돌아오시면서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 그것이 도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우리도 의례히 이 성찬할 때는 장갑을 끼는 것이 관습이 됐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는 농경사회다 보니까 이렇게 흙을 만지고 거친 손으로 이렇게 성찬하기보다는 장갑을 끼는 것이 덜 불경스러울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또 하나 일본에서 들어온 것이 묵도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약간 열린 예배식으로 해서 묵도하고 찬송하고 사도신경하고 이렇게 하진 않고 우리가 아름답게 주님 앞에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고 우리의 신앙을 먼저 고백하고 이렇게 들어가지만 대부분 지금도 전통적인 교회 예배의 특성은 묵도로부터 시작을 하죠. 이게 종을 세 번 치고 묵도하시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 묵도가 어디서 왔는가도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일본 신사에 들어가서 하는 게 묵도라는 거예요.
그런 의례가 한국 사회와 교회 안에 스며들었다라고 이 최주호 목사님이 얘기해줘요. 그러면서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줘요. 해방 이후에도 그것이 원래 그러는 것으로 굳어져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문제는 이 관습에 사후적으로 신학적 의미가 덧입혀졌다는 것이다. 일본 식민 문화의 의례적 형식을 가져오면서 그 안에 아무런 신학적 내용도 채우지 못했다. 대신 거룩하니까라고 하는 모호한 감정으로 빈자리를 메웠다. 그리고 그 감정이 충분히 오래 반복되자 아무도 더는 묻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러는 것으로 관습이 되어지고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신학적으로 의미가 덧해지니까 이제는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묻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앞에 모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도 성찬할 때 장갑을 끼는 것이 의례 그렇게 하는 걸로 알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원래 그러는 것이 왜 그럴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신앙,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해하게 되어는 것, 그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첫 번째는 원래 그러는 것으로 굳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것은 없는가라는 거고, 또 하나는 그것이 과연 어떻게 복음적인가, 어떻게 복음적으로 우리가 재해석될 수 있는가, 또는 어떻게 복음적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질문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회를 시작하며라고 하는 10번의 시리즈 설교를 개척 처음 시작하고 했는데 그 중에 7번째 설교 제목이 이거였었어요. 질문이 살아있는 교회. 그래서 질문이 살아있는 교회라는 설교를 하면서 강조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무조건 아멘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 전통 중에 하나는 아멘 아멘 하는 거거든요. 물론 존 웨슬리도 아멘 하는 사람들 앞에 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설교를 할 때 아멘 아멘 하도록 했겠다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이 변별력 없이 무조건 아멘 한 것은 아니에요. 근데 이것이 참 좋은 전통인데 어느 순간에 우리는 모든 것에 다 아멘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것이 복음적이지 않은 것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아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질문이 살아있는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저 말씀이 정말 아멘할 수 있는 말씀인가를 듣고 아멘하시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부흥회 같은 거 하면 목사님이 이렇게 물을 마시고 할렐루야 하면 해도 어떻게 했을까요? 아멘 했었어요. 근데 물 마시고 할렐루야 하는 게 왜 아멘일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이 이런 마인드가 좀 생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분별력인데 첫 번째는 이것이 복음적인 것인가? 여러분 한국교회에 이단들이 그렇게 승승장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어보지 않은 거예요.
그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이게 정말 성경이 말하는 복음인가? 이게 정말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복음과 얼마나 일치되는가를 물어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 마음에 괜찮다 싶고 내가 궁금증이 좀 풀어지는 것 같으니까 다 끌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들이라고 이단에 가는 사람들 중에 기존의 교회를 안 다녔던 사람이 있을까요? 기존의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도 다 가는 거예요, 거기 가서. 근데 왜 거기 가서 왜 이렇게 손 흔들고 그렇게 빠져들까요? 복음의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복음적인가? 또 하나, 우리가 가져야 될 질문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복음을 나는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가? 여기까지 가지 않는 거예요. 복음을 그냥 소비하는 거예요. 아, 오늘 말씀 괜찮네. 오늘 좀 좋았네. 아, 이런 사실이 있었네 라고 끝나버린다면 여러분 듣기만 하는 자라는 거죠. 근데 복음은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으로 어떻게 내가 살아내 볼 수 있는가. 그 살아내 봤더니 그 복음이 정말 맞는구나 틀리는가를 내 삶으로 내가 한번 검증해 보는 것. 그것이 정말 우리 삶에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어떤 우리 삶의 자세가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 그렇게 해왔던 것이라고 하는 그 틀 안에서 우리는 그 틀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39절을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보시면 제 공동번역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묵은 포도주를 마셔본 사람은 묵은 것이 더 좋다고 하면서 새 것을 마시려 하지 않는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옛것이 좋은 것이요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옛것을 버리지 않으려고 하고 옛것을 계속 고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결코 새 것을 마셔볼 수도 없고 새 것을 경험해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것은 좋은 거죠. 시간의 검증을 통해서 오래되어 온 것들은 전통이 되고 그것은 가치를 갖게 돼요. 같은 도자기라도 지금 만들어낸 도자기보다 2000년 전에 만들어진 도자기가 더 비싼 이유는 그것은 시간이 가지고 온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버려야 될 가치가 있어요. 버려야 될 것들이 있어요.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갖고 있다라면 그것을 우리는 심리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저장 강박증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영수증 옛날 거잖아요. 버리면 돼요. 영수증, 오래전에 썼던 다 썩은 옷 이런 거 바로바로 버려줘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것이 또 들어오고 환경도 나아지죠. 근데 저는 가끔 보면 교회도 어떤 면에서는 옛것을 버리지 못하는 저장 강박증이 있는 것은 아닐까. 그것을 포기하면 안 되는 것 같은 거.
이게 전통이야. 우리는 이렇게 해왔어. 라는 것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옛 것, 옛 전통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을 갖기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회가 지금 주일학교 청소년, 청년이 다 사라졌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에 이제는 3040 세대도 다 사라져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3040 세대들의 특징은 뭐냐면 AI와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교회를 비교해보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 다른 교회를 비교하면서 무엇을 비교할까요? 아, 아직은 이 교회가 원래 그러는 것으로 굳어진 것을 계속해서 강요하고 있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현 시대에 맞게끔 이야기하고 고민하고 있는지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것을 계속 추구한다고 하면 결국 그런 교회는 가지 않는 시대가 바로 오늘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더욱이 이제는 사람들이 복음에 맞는 신앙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다 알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목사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면서 다 아멘하고 갔어요. 근데 이제는 목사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런 시대 가운데 교회는 어떤 모습을 취해야 될까? 옛것을 전통을 고수하기보다는 다시 새로운 것을 고민해보고 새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는 우리 이야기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예수님은 옛것 전통을 말하는 이들과 대척점에 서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그 사람들은 옛것을 잘 지켜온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전통이 굉장히 잘 유지되어 왔어요. 특히 예수님 당시의 문화는 어떤 문화였냐면 헬레니즘 문화의 영향권에 강력한 시대였습니다. 헬레니즘 문화라는 것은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이제 모든 문화가 그리스 문화 중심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문화의 영향력 안에 이 유대인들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헬레니즘 시대에는 어떤 것이 가장 큰 영향력이었냐면 언어가 다 그리스어를 써야만 했었어요. 그래서 코이네 그리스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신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을까요? 아람어로 쓰여졌을까요? 그리스어로 쓰여졌을까요? 놀라운 건 코이네 그리스어로 쓰였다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쓰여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언어가 그 당시에 범세계적인 언어였고 지중해를 지배했던 언어였던 거죠. 여러분, 언어는 곧 문화예요. 언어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문화가 곧 그 그리스 문화라는 거예요.
이 문화가 굉장히 강력한데 그 문화가 유입됐다고 하면 우리 문화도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매일 출퇴근하는 저희 사무실이 있는 곳이 광화문인데 광화문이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매일같이 순찰차가 경찰차가 막 서 있고 여러 가지들이 막 움직이고 막 이상해요. 그래서 왜 이럴까 했더니 BTS가 이제 3월 며칠 날 광화문에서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그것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그 공연을 할 때 무려 199개 나라의 동시간에 넷플릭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그게 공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문제는 아니야. 그것만이 아니라 그 공연을 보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광화문으로 사람들이 몰려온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꿈꿀 수 없던 이야기. 이것처럼 문화라는 것은 한 나라를 완전히 위치를 바꿔버리는 강력한 파급 효과예요. 이 예수님 당시에도 헬레니즘 문화라는 것이 그런 문화였었어요. 그런데 그런 문화의 어떤 강력한 흐름 속에서도 고유한 전통과 고유한 히브리어 언어를 지켜낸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 서기관들이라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니었으면 히브리어는 사라졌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니었으면 히브리인들의 정통성이 무엇인지를 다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의 전통과 언어를 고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가진 패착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옛것이 좋다고 하면서 그 전통 안에 묻어둔, 자신을 묶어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살라고 요구하면서 무엇을 잃어버렸을까요? 정말 그 전통을 지키게 했던 그 본질적 의미를 상실해버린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불러내시고 그들에게 준 율법의 정신, 십계명, 그 십계명의 정신이 뭐고 본질이 무엇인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전통에 맞게 살아가는 것. 그 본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형식이 중요한 거예요. 그 형식을 중요하고 형식대로 사람들이 살아가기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런 요구를 합니다. 왜 당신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금식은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기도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올라간 목요일에 금식하고, 두 번째는 율법을 받아서 내려온 월요일을 기념해서 금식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해서 금식하는 것을 전통으로 여겼고, 무엇보다도 그것을 길거리에서 드러내게 했다고 해요. 나는 바리새인이고 나는 전통에 맞게끔 금식합니다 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금식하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그 금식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금식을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우리는 상식적으로 다 압니다. 금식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금식을 왜 하는가, 그리고 금식하는 그 본질적인 의미와 정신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어느 순간에 그 본질적 의미와 정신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금식한 그 행위 자체를 중요시 여겼다라는 거예요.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하루는 교민을 만났는데 그 교민이 저한테 처음 만난 분인데 저한테 식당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하루에 6시간씩 기도하고 일주일에 꼭 하루 이상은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분이 정말 하고 싶었던 은연중에 풍기는 말은 뭐냐면 이거예요. 선교사들은 자신만큼 기도하지 않는다. 그리고 자신만큼 영성이 없다. 라는 것을 드러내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부터 직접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면서 자신은 거룩한 사람이라고 자부했던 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의 워딩하고 이 사람의 워딩은 같다라는 거예요. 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금식하는 것, 6시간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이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무엇에부터 문제가 있느냐? 두 가지로부터 문제가 오는 거예요. 첫 번째, 그 본질적 의미가 무엇인가를 상실할 때, 그리고 그것을 나의 의로움이라든가 나의 자랑으로 여기기 시작할 때 그것은 문제가 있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의 본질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58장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 줄을 끌어주는 것이고 압제받는 사람들을 놓아주는 것이고 모든 멍에를 끊어버리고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양식을 주는 것이 내가 정말 기뻐하는 금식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자신의 욕망을 죽이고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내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 향해서 내가 그동안 하지 않았던 자선을 행하기 시작하는 것, 즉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살려내는 것, 자비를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금식의 참 의미이고 그것을 결코 자랑하지 마라, 그것을 먹고 드러내지 말라는 것이 금식의 본질적 의미예요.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금식한다라는 것을 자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의 본질적인 문제는 본질이 사라지고 전통이라고 하는 행위만 남은 것이라는 것이죠. 본질이 사라지고 전통이라고 하는 행위만 남은 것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복음이 주는 기쁨과 자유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이렇게 와서 예배하고 또한 공동체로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모여서 한 가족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누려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이 주는 자유함과 복음이 주는 기쁨을 우리가 경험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 와서 전통을 우리가 배우게 되고 계속 어떤 관습과 어떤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우리를 율법적으로 옮아가면은 그런 것만 우리가 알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여기서 자유와 기쁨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령 우리 교회의 헌금은 명목 헌금이 없어요. 우리 교회는 감사 헌금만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헌금의 본질적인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주님께 내 삶을 감사로 고백하는 표현이에요. 근데 한국 교회는 너무나도 많은 명목 헌금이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는 거죠. 예전에 제가 부목사 할 때 하던 일이 뭐냐면 헌금함에 헌금 봉투를 꽂아대는 일이었었어요. 근데 꽂아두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윤기철 목사 하면 그 헌금함에 봉투가 몇 개가 꽂힐까요? 한 10개를 꽂아야 돼요. 11조, 주정헌금, 선교헌금, 건축헌금, 또 월삭헌금, 무슨 헌금, 교육헌금, 무슨 헌금, 무슨 헌금에서 봉투 10개를 꽂고 그거 다 도장을 한 매주 찍는 게 일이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꽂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명목상의 헌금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셨을까? 그리고 이것을 하지 못하는 가난한 이웃은 이거에 기가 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생각한 거예요. 내가 나중에 개척교회를 하면 우리 교회는 헌금은 딱 하나만 해야겠다. 감사 헌금. 11조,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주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거. 그 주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드려 나오는 거. 그것이 헌금의 참된 정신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 내가 주님께 나오는 것도 왜 나올까요? 주님께 안 나오면 뭔가 벌 받을 것 같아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까. 내가 주님을 좋아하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어떨까요? 계속 만나고 싶잖아요. 계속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잖아요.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관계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관계는 어떤 율법적이고 어떤 명령적이고 어떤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너와 내가 너무 사랑하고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내가 너를 만나러 가듯 너가 나를 만나러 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 안에서 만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로 사랑의 고백을 나누는 것. 그게 찬양이고 그게 또 기쁨 아닐까요? 그게 바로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될 일이에요. 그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제가 20대 때 갔던 교회인데 성장하는 교회라는 교회를 좀 방문해 봤는데 그 교회 표어가 너무 저에게 인사이트가 있었어요.
그 담임 목사님이 너무 개척교회 하고 나서 너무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그 힘들다가 한 가지 생각이 들어온 거예요. 뭐냐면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했던 말을 교회에 적용해 본 거예요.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아내와 자식을 빼고는 다 바꾸자. 그리고 나서 그 교회 표어가 뭐냐면 예수님 빼고 다 바꿉니다. 그래서 그 교회 갔더니 예수님 빼고 우리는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표어가 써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몇 안 되는 교인들하고 아내하고 몇 안 되는 교인들하고 매일같이 나눴던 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 빼고 교회에서 바꿀 게 무엇인가? 그거를 계속 매주 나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분도 저한테 그 해준이 뭐냐면 저는 아마 그분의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 우리는 교회 헌금이 하나입니다. 감사 헌금입니다. 우리는 우리 직분도 없습니다. 우리는 뭐 장로, 권사 이런 게 아니라 물론 그런 직분이 있지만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되면 또 가족이 될 수 있을까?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제가 20대 때니까 90년대인데 교회 로비에 뭐가 있었냐면 당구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당구대가 있다라는 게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었어요. 저에게서 당구는 뭐냐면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담배 피는 사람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생 중에는 학교를 포기한 애들이 좀 이제 노는 애들이 가는 곳이 당구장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당구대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 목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어차피 당구는 귀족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당구장에 갈 거라면 거기서 담배 피고 그러는 것보다 교회 안에서 당구 치기 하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우리 이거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새롭게 바꿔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저는 좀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기존에 원래대로 다른 교회가 그렇게 해왔으니까가 아니라 우리 교회에 맞게 우리가 이것을 한번 복음적으로 재해석해보자. 우리가 한번 복음적으로 이것을 다시 한번 풀어보자. 그러나 핵심은 이거 무엇이냐면 우리가 복음의 전통을 지키지만 동시에 복음의 자유와 기쁨을 어떻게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까? 를 고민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신학자이면서 목회자 중에 존 파이퍼라고 하는 목사님인데 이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독교 희락주의자라고 얘기해요. 다른 말로 하면 조금 더 리얼한 표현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기독교 쾌락주의자. 여러분, 우리가 쾌락하면 굉장히 안 좋은 언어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존 파이퍼라고 하는 목사님 말하는 이 쾌락 또는 희락은 무엇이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가장 만족할 때 우리 안에서 가장 영광을 받으신다. 기쁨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를 기쁘게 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울상을 지으며 긴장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누구보다도 가장 자유로운 존재.
누구보다도 가장 큰 기쁨을 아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 즉 우리가 누려야 될 쾌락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저급한 어떤 말초신경적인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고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랑적 관계에서 오는 그 기쁨이 하나의 쾌락이 될 정도로 그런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안에 벗어버려야 될 전통이 있다면, 관습이 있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벗어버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표현한 것들이 있습니다. 새 옷 한 조각, 그리고 대비적으로 낮은 옷, 낡은 옷, 그리고 새 포도주, 그리고 묵은 포도주, 그리고 새 부대와 또 낡은 부대라고 하는 이 대조적인 표현을 쓰세요. 이 대조적인 표현은 율법과 은혜, 낡은 체계와 새로운 체계라는 것으로 이야기하시지만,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건 이거예요. 율법이라고 하는 이 전통을 지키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생각했던 착각은 무엇이냐면 내가 이 율법의 조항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전통을 지키는 것에 자유와 기쁨이 없다. 하나님이 기뻐하지도 않는다. 그것은 종교적 열심주의일 수도 있다. 정말 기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우리가 입어야 될 새 옷이고 새 포도주이고 새 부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수님은 유대교의 낡은 종교를 수선하거나 또는 땜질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낡고 경직된 율법주의와 또 종교적 열심주의가 아니라 정말 주님 안에서 자유와 기쁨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있는 곳에는 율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넘어서는 기쁨과 자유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새 것이신 예수님과 함께 내 삶에서 버려야 할 것은 과감하게 버리며 주님과 함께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 그래서 내가 정말 주님이 좋아하는 새 포도주가 되어지고 새로운 시대를 담아나갈 수 있는 새로운 부대로 바뀌어가는 것. 그것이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순절이죠. 사순절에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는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한 가지 더 묵상하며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내 삶의 군더더기를 덜어내는 일이에요. 내가 주님 앞에서 이런 것이 군더더기가 있다라면 그것을 덜어내는 일, 그것을 사라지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도 필요하죠. 교회 안에도 복음적이지 않은 것, 그리고 군더더기 같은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과감하게 덜어낼 수 있는 것. 그래서 교회는 계속해서 매번 매 순간 새 옷, 새 포도주, 새 부대가 될 수 있는 것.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온다 할지라도 낯설고 어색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조차도 이 새로운 것 안에서 기쁨과 자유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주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되어져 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이 단어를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 변화를 추구하라는 거예요. 끊임없는 자기 변화를 추구하는 신앙과 교회가 정말 살아있는 신앙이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신앙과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군더더기 없이 주님 안에서 정말 복음적인 것을 추구하고 내 삶과 우리 교회가 그런 복음을 계속해서 붙잡아 가는 것. 그럴 때 주님이 오늘 하신 말씀, 새 옷과 새 포도주와 새 부대를 갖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옛 것을 마시면서 새 것을 마셔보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지금 새롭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어요. 우리는 이제까지 해왔던 관습이라는 게 없어요. 이제부터 우리가 하는 것이 새로운 일이 어쩌면 관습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관습도 새로운 사람들이 만약에 question mark를 붙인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갱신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왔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전통으로 지켜왔습니다가 아니라 그것을 매 순간순간 새로운 세대가 새롭게 복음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야 돼요. 그런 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하나의 정체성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거둠의 기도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